뭐가 맛있을 거냐, 뭐가 맛있을 거냐.
트위터에서 찾는 real 엠지. 누가 비집 재팬을 지금 하지?
없음. 위험물 내가 제일 위험함.
소지하신 전자기기 또는 보조 배터리에서
너무 숭해. 어.
힘든 비행을 마치고
속이 안 좋아.
<laughs> 속이 안 속이 안 좋아.
속이 안 좋아.
시. 그냥 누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それがハイウェイバス
そうそうです。
合ってますか。あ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No English?
아. 어?
어? 어, Language.
Language.
Your language.
어.
아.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도미니카.
도미니카.
오케이. 도미니카. 잠깐만, 잠깐만.
도미니카?
도미니카가 무슨 언어를 쓰? España.
España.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 España no.
Español? 어?
Dominica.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어 맞아 맞아.
어. 하면 되나?
한번 보여 보여드려 봐봐.
Cruza este puente.
Ah, ok.
응, 응. 오, 통했다.
ありがとう。
We are Korean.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Bye bye. We are Korean.
We are Korean.
We are Korean. 도착. 배고파. 야, 고추가 가득하다, 야.
くじからですか。
아홉 시부터 된다고?
아홉 시부터.
아.
갑자기 나도 살 것 같아.
야, 너 그러면 안 된다 했지?
어, 근데 예쁘다.
아. 와, 우리 집에서도 못 맞아본 눈을 여기서 맞네.
완전 많이 와.
나의 신세계 강남 세리야. 아니 이거를 진짜 한국 쇼품샵에서 몇천 원씩 어, 몇천 원씩 팔더라니까?
비싸게 팔잖아. 응.
어? 이거 어, 어 스티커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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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어, 귀엽다. 나 이거 못 본 거야. 나도 살래 살래.
야야야. 야, 이거 한 한 세 개 사도 될 것 같은데?
어, 귀여워. 근데 진짜 귀엽다.
네, 너무 너무 너무
귀엽다. 아, 아 이번에 마멜이 무슨 아 그래 그래 마멜 오십 주년, 쿠로미 이십 주년.
아.
이거 귀여운데?
어, 귀엽네.
응.
아, 그래서 마멜이 좀 많구나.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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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에스프레소 있어 없어?
에스, 이거 에스프레소 아니야? 아닌가?
어, 있다 있다 있다.
맞는 거지?
맞아, 두 개 다 있어 에스프레소. 헉, 야, 이거 꺼내봐.
이거? 어.
야, 너.
한 개 더.
와, 귀엽다.
오, 예쁘다, 이거.
아니, 내가 그때 이거 쿠로미 샀잖아.
그 샀었잖아.
이거 엄청 유용하게 썼어.
어.
나 이거 살, 살래. 사서 장바구니용으로 쓸래.
이거? 이거 꺼낼까?
응. 감사해요. 예, 귀여워. 우리 나의 남자친구가 여기 중에 한 명이에요.
오, 대박, 대박. 이거, 이거, 이거.
어, 엄청 큰 거 있어. 야.
어, 나 타임랩스라고 찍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메메 사랑해.
그렇단다. 그렇단다.
메메 사랑해.
매매가 누군지 정확하게 확대해야겠다.
메메 사랑해.
갑자기 티슈 받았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야? 홍보하는 거야?
본인인 거 아니?
응.
응, 응.
응. 유후.
유후, 드디어 들어왔다. はい. はい. 음. 와!
미친놈아, 빨리 익어라. 안 그러면 죽여버린다.
와! 아, 아. 여기는 얼마나 치즈를 잘 녹였는지 내가 한번 보지.
그때 잘랐는데 안 흘러내렸다 해가.
없어요였잖아. 오!
오.
와! 아, 조금 말랑하긴 하다.
아, 그래?
응. 그건 좋네.
진짜 우리의 멀미를 내려줄 빨간 음식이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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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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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이딴 거 넣지 말라고.
영원히 넣지 마!
개웃기다 진짜.
물을 왜 넣는데, 지금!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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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지금 거의 이십 분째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아, 내 말이.
정말 오래 걸렸다.
먹을까봐. 음식점을 한 번도 안 해봐.
내가 좋아하는 번호잖아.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오, 좋은데?
오, 좋은데?
야, 우리가 이때까지 잔 숙소 중에 제일 제일 좋아.
좋아. 그 중에 제일 좋아.
먹으린 척. 좋은 호텔이라 그런가? 어, 맥으로 지나갔어. 나 찍었다, 맥으로. <laughs> 날씨 좋다.
응. 나 별로 안 추워, 그리고.
와, 이쁘다.
아는 길, 아는 길.
이제 아는 길이다.
Uh, this is menu, so I recommend this size.
오케이.
아이타다이마.
너무 맛있어.
어.
최애 발견.
최애 발견. 심지어 팬케이크 들고 있는데?
귀여워.
와, 귀엽다. 와, 나 바미쿠라로 바뀌고 처음 와봐.
아, 맞네.
자니즈샵만 가봤는데. 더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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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하고 돌아가는 길. 더덜 더덜.
귀여워.
귀여워.
내 여자친구가 없어서 너무 외로웠어.
어. 아니, 내가 할 줄을 몰라가지고. 맛있겠다. 나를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laughs> 안 먹고 기다려.
예.
위씨는요? 노마루입니다. 지금 너무 떨려.
일 초 만에 성공.
나 지금 심장이 너무 뛰어. 어, 너무 다행이다.
왜냐면 우리는 티셔츠가 보여야 되잖아.
어어어, 맞아, 맞아. 나 상관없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떻게 지켰지? 어떻게 난 내가 넘어질 뻔했어.
뭘 갖고 싶으세요?
서티원 키링인데요. 컵
근데 이거 말고 다른 것도 다양하게 있는 거 아니야?
여덟 종류가 있대.
음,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일단 나 컵은 싫어. 어.
어?
어?
어? 네가 원하던 거!
내가
우와! 위시 뽑았다.
대박 귀여워. 아 진짜 웃겨.
어, 여기서 물 뽑을까?
어 좋아 좋아. 야, 물이 갑자기 많이 와.
네, 노는 거 보세요! 어, できないですか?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どうぞ。
와, 나 한 놈만 찍으면 되는데.
아, 이 색깔이 바뀌어? 아, 난 파란색 때 찍어야지.
하나, 둘, 셋.
우와.
I love jam.
와, 짠!
入るので、このままじゃあ一緒に入ってもらって、一緒に入ります。
아, はいはいはいはい。
どうぞチケット確認させていただきます。に名様お揃いですか？はい、に名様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多分こっちで大丈夫なんですけど、万が一交換ってなったら、あの、こっち、私たちこっちに行くんで、あ全然自由にしていってもらって。
ます。あ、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私たちは全然大丈夫です。どこでも。 어디 십육? 여긴데? 가야?
여기 바로인데?
야, 개 좋아.
팔십육 번. 팔십육 번.
저쪽이다, 저쪽, 저쪽.
아니, 마지대?
야, 나 여기, 나 이렇게 좋은 자리, 나 유통으로 이렇게 좋은 자리 처음 와봐.
나? 마지대? 마지?
지금 중앙이형에 앉았거든?
<laughs> 진짜 주, 중,
내가 맨날 왼쪽 아니면 오른쪽에만 앉았는데 지금 중앙이형이야.
아니, 중앙 이형에 앉았고.
중앙, 정중앙에 앉아보는 게 소원이었어.
어떡해, 나 너무 좋네.
아또. 핫뚜 핫뚜. 배터리 있어?
배터리가 없나, 설마?
배터리 안 켜, 안 들고 왔어?
응, 안 들고 왔는데? 중앙이 형에서
중앙이형에서 극사로 쫓겨나다. 거의 시재석급.
내 말, 내 말.
음.
이거 티켓 넣을게.
슬퍼. 응.
내가.
전광판은 잘 보이는 듯. 오사카에서의 첫 타코야끼를 지금 돔 안에서 먹다니. 너무 맛있겠잖아. 와, 정말 재밌었어.
콘서트 짱이야, 야마다 오빠 사랑해.
이노 오빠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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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테를 잡았어요. 예. 큰 키의 장점, 긴테를 잡을 수 있다. 어, 있네요.
어디, 어디?
밑에서 두 번째.
아, 맞네, 맞네.
예약했더니 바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어요. 걸로.
늘 먹던 걸로 시켜주세요.
일단 밥부터 시킬게.
그거 시켜줘.
치즈 그렇게.
어, 치즈 고로케랑 그, 그, 뭐지, 닭연골 튀김.
알지? 나 그건 딱 지금 그 말 할라 했음.
<laughs> 저거, 저거. 건배합시다.
건배합시다.
짠!
오츠카레사마.
토리키 오면 꼭 시켜야 하는 것 첫 번째, 연골튀김입니다.
연골튀김.
토리키에서 꼭 시켜야 되는 거 두 번째, 요거 닭죽.
이건 진짜 안 시키면 큰일 남.
이거 진짜 제일 맛있어요. 토리키조크에서 시켜야 되는 세 번째, 까망베르 치즈 고로케.
안 시키면 죽음.
안 시켜선 안 돼.
<laughs> 안 시켜서 안 돼.
안 시켜선 안 돼.
아니 오늘 이노 진짜 텐션이 미쳤어. 어, 기분 진짜 좋더라. 응. 너무 귀여웠어 그냥. 마나도 너무 예쁘고. 아, 일단 너무 예뻤음. 어, 얼굴이 진짜 에바였어. 아니 피아노 치는 거나 어떻게 참으라고 지금 그런 극악무도한 짓을 하는 거야. 에바 피해.
아우. 윤기 잘잘. 섹시 꼬치.
섹시 꽃.
어?
어, 이런 말 해도 되나?
이런 말 해도 되나? 우리가 이 호텔을 선택한 이유 바로바로 스파 사우나.
너.
딴따라란 딴딴딴딴딴따라란.
신하츠바이야.
근데 알파야.
알파 아니?
모르겠어. 일단은 하나 사볼게요.
근근근근.
개 어이없는 사건 발생. 판매자가 당일 티켓 취소함.
취소함.
어제부터 왜 이래 우리? <laughs> 어제는 자리를 바꿔가고.
야, 그냥 이거 사자. 만 육천팔백 원짜리.
뭐, 왜? 그래 그래. 그래.
그냥 사자.
사자 사자 사자.
응.
그냥 빨리 사는 게 낫지.
그래 그래야 맘 편하지.
뭐 안에 이상한 내용 없지? 포지티브.
포지티브.
괜찮아, 비스타 아니 아니게 되었어요.
맞아.
돈은 더 줬지만.
<laughs> I'm so happy world.
스즈야? 스즈? 아, 언니. 스즈 언니. 아, 지금 장담하지 말고 주세요!
いらっしゃいませ。失礼いたします。
그다음에
뭐야, 고기다.
뭐야, 쩐다.
부장님, 선생님. 와, 진짜 맛있겠다. 침 나와.
고기가 엄청 크다.
혼자크ね, 혼자크.
나무리.
나무ね.
아, 오늘은 두 번째 날입니다. 일본 티켓은 이렇게 생겼답니다.
아니, 제일 좋은 자리 자기네 가지고. 왜? 아, 머리가 비어? 아, 머리가 탈모 같아? 아니. 땅바닥 생활 한 시간째.
힘들다.
엉덩이가 아프다. 야구 로고 같은데?
어, 그런 거 같은데? 고베.
응.
근데 고베도 팀이 있나?
이거 big thanks 아니야? 아, big thanks는 그냥 <laughs> 감사.
<laughs> 큰 감사 아니냐고 얘.
큰 감사고 요거네.
근데 모자에 메루카리를 달고 있어.
어, <laughs> 어, 이거 뭐 어떻게 읽는 거지?
<laughs> 어라? 버팔로 아님?
아, 맞네.
버팔로.
버팔로. 맞네, 맞네.
나 영어 잘하지?
Big thanks인가 봐 이러고 있어. 오늘은 이 층이네요. <laughs>
유유.
어, 오십오 통로다.
어, 정중앙! 정중앙!
중앙이 형이야! 중앙이 형이야! 어제 빼앗긴 중앙이 형을 되찾았습니다. 비록 이 층이지만.
중앙이 형이야.
우와, 중앙이다. 너무 좋아. 오케이. 오, 오.
점프!
한번 점프하신다.
응. 오케이. 야마다 오빠, 어디야? 나 기다리고 있잖아. 빨리 나와. 빨리 나 보러 나와. 보고 싶으니까. 나온다, 나온다.
왔다네요, 왔다네, 왔다네.
좋은데?
음, 깔끔하고 괜찮다.
하나, 둘, 셋.
짠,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카레.
우와, 소리 죽이네.
죽이네.
또 등장. 어, 춥다, 춥다, 춥다. 음. 일단은 내가 지금 제일 필요한 복조리를 사겠습니다.
어? 야, 복조리 완전 많아, 여기.
야, 이거 니, 이, 이거, 이거 네 남친.
이 뒤가 진짜 가관이.
어, 아, 진짜 제발.
<laughs> 이 뒤.
고심이.
거심이. 어, 이건 내가 못 본 건데, 카드 미러.
어, 이것도 사자.
응, 귀엽다.
강 다 사자.
더 써야지, 당연히.
다 사자, 그냥.
丸いの世界ふたり。カルペタ好きのみんな。
근데 왜 소리가 안 나와?
아까 다이소에서 샀던 고시미를 깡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두 개부터 해보세요. 저는요, 일단 이 노란색 고심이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하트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선물은 나야 라고 적혀있는 거를 원하시는군요.
음.
좋습니다.
별 나오면 조금 그럴 것 같은데.
열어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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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어, 어, 역시나 이거 귀여워.
성공!
역시나!
성공!
성공. 자, 그리고 헤드 미러는 뭐가 나올지 모르는, 다 이건 다 좋아.
자, 그 다음에
근데 어차피 이거는 나도 이거 처음 사는 거라서.
응, 응, 그래?
근데 이거 핑크색이라 이거 갖고 싶다.
좋아. 우와, 행운장이다.
와, 귀엽다. 와, 이거 근데 진짜 귀여운데?
음, 귀여워요. 축하드려요.
음, 좋아.
자, 먼저 저도 이 부적을 깡 해보겠습니다. 오! 오! 똑똑한 커플입니다. 아싸, 오히려 좋아.
진짜 유용함.
엄청 유용한, 이거 이 전선 감는 전선 감개예요.
음,
귀여워요. 첫 번째. 우와, 귀엽다.
어, 우와, 좋겠다.
행운장이에요.
어, 나는 저거 없는데.
행운장.
우와, 부러워.
그 다음에 우와, 귀여워.
어, 어, 좋겠다. 나 저거 없는데.
역시나 해냈다.
어, 귀여워요.
입니다.
안 되겠다.
우와, 귀엽다.
저것도 사야겠다.
그 다음에 마스킹 테이프 마지막입니다.
마스킹 테이프. 아, 마스킹 테이프도 다섯 종류가 있구나. 그 앞에 나와 있는 그게 다섯 종류인가 봐.
응, 응. 지금 사랑해랑 이 일본어 私は無敵.
응.
그 다음에 최고심, 그리고 축하해요. 이거랑 멋쟁이 사랑해 아주자 있는 거 있습니다. 가볼게요. 어, 우와, 너무 귀여운 거예요.
뭐야? 와, 귀엽다.
멋쟁이 최고심 아저저가 걸렸습니다. 멋쟁이 최고심 아저저.
어, 진짜 귀엽다.
자, 모아볼게요. 제가 오늘 뽑은 것들을 모아보겠습니다. 모두 성공!
우와!
꽝이 없는 고심이 랜덤 끝!
너무 웃기다 진짜. 갑자기 슈퍼주니어 영상 봐.
어, 이제 또 한다.
지켜줄게 열세 명 지켜줄게 지켜줄게 열세 명. 최애 드라마 수구 양키스 영업하기.
그치, 저 말을 진짜 좋아하게 돼, 유튜버. 이거 이거 포기하지 어.
포기하지 않으면?
가능성은 무한대다! 이거 이거를 진짜 좋아하고 얘 완전 감명받음 지금.
음.
이 사람처럼 살아야겠다고 다짐하게 되는 계기가 돼.
사랑해 켄타 오빠. 빨간색 옷 입은 애 아닙니다.
Fail.
예입니다.
음.
와. 안녕. 바이바이 점프. See you again. 도로롱.